어,
이렇게 하고 또 이렇게 했지.
응, 응, 응,
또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 이게 돼.
어, 응. 아, 그럼 설명해줘. 어떻게 사용하는지.
응, 봐봐, 설명을.
어, 어, 어,
봐봐. 이런 데 있지. 이런 데를 이렇게 잡고 이렇게 하면 돼.
어. 와우.
그럼 팽이 같아.
아, 팽이가 되고. 그 다음에 활은 어떻게 하지?
활은,
어,
활은, 홍, 홍, 홍 하면 됐잖아.
<laughs> 총은?
봐봐.
어, 어,
이거 화살은, 이렇게 꽂고,
어,
또,
어,
이렇게 해서, 다시,
어, <laughs> 어,
이거,
어. 그렇게 해서.
이렇게 꽂아서, 그럼, 다시,
어, 어. 와.
화살에 뿅뿅뿅뿅.
우와. <laughs> 멋있어. 총은?
봐봐, 이게 화살이 아니야.
어, 어,
이거는 여기 와서 하면,
음, 어, 어.
이 콩콩콩콩콩 이렇게 화살 나가.
총 말이야, 총. 어, 어, 총은?
총은, 상관이 없어서 총은,
<laughs>
두두두, 두두두두 이렇게 나가.
아, 그런 거구나. 와, 장난 아니네.
이건 장난 아니지.
어, 똑똑하네, 연호, 진짜. 잘 만드네. 야, 우리 연호. 멋있어.